안녕하세요. 세관 궁금해 CCM 반주 캠프 류혜영의 CCM 반주 저자 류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첫 시간 파워 코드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곡에 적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저는 클래식 피아노 전공자예요. 그래서 레슨생들한테 레슨을 할 때 저만의 클래식적인 방법으로 전달할 때가 많아요. 그런 것들을 오늘 첫 시간 여러분들 선생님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파워 코드란 뭐냐? 자, 우리가 1, 3음으로 되어 있는 3화음에 메이저와 마이너를 구분짓는 3음이 빠진, 그러니까 1음하고 5음으로만 구성된 화음이에요. 여기를 보시면 도, 미, 솔에서 미가 빠져있죠. 이게 빠졌다는 표시가 이렇게 나왔네요. 생략이에요. 그래서 이런 표시를 쓰기도 하고 이렇게 거의 안 쓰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 근음을 중복했어요. 자, G코드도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그런데 이 파워 코드를 저는 어디에 적용을 할 거냐? 나란한 조 키에 적용을 할 거예요. 자, C 코드와 A 마이너는 나란한 조예요. 같은 스케일을 공유하고 있죠. 장조와 단조죠. 그런데 저는 언젠가부터 마이너 코드를 전부 다 메이저 코드 변환해서 보기 시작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voicing이 되게 빨라지고요. 그 다음에 사운드가 너무 예뻐져요. 네, 내가 A 마이너 하면 라도미 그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아, 도미솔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완전히 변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파워 코드를 C에서는 1음 5음이었던 것이 A 마이너로 가게 되면은, 자, 여기 도가 3음, 7음으로 변신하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선생님 3음 7음으로 그냥 하면 되지 왜 뭐로 바꿔요? 우리가 A 마이너 키 같은 경우에는 3음 7음이 딱 나오기 쉬운데, 예를 들자면 F# 마이너, 뭐 G# 마이너 7. 자, 3음 7음 빨리 짚어보세요. 그럼 못 짚어요. <laughs> 대부분 못 짚습니다. 이거를 나란한 조로 외우게 하면은 금방금방 나와요. 우리가 메이저 코드 1호음은 금방금방 짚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언젠가부터 이렇게 아이들 레슨하기 시작했는데 정말 효과를 많이 봤어요. 저도 효과를 많이 보고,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곡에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자, 예제 1, 예제 2가 보이시나요? 제가 그 파워 코드를 이용해서 나란한 조에 적용을 해서 편곡한 곡이에요. <laughs> 지금 꽃샘추위죠. 춥죠? 그래서 제목을 한번 꽃샘추위로 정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이걸 연주해 볼 텐데요. 지금 파워 코드가 쓰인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A 마이너, 여기가 E 마이너, 그 다음에 D 마이너 계속 지금 반복이에요. 네, 그 주법을 지금 응용하도록 제가 그렇게 편곡을 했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 곡은 제가 엊그제 정말 엄청난 양의 한 51장 분량의 <laughs> 그런 곡들을 선생님들께 같이 공유하고 싶어 드렸는데 거기에 수록된 곡인데 제가 앞에서 나란한 조 voicing 파워 코드를 이용해서 하는 voicing을 계속 계속 적용해서 치도록 그렇게 편곡을 한 곡이에요. 네, 아이들에게 이렇게 맞춤하도록, 그러니까 그냥 악보는 내 의지대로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편곡을 해서 거기만 계속 훈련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선생님들 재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볼까요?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요 부분, 네, 이따 연주로 들어보실게요. 여기 계속 지금 거기서 적용을 할 수 있도록 제가 편곡을 했거든요. 여기를 한번 그 부분 부분만 제가 연주해 드리겠습니다.